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제가 마이크를 장만하게 됐음, 됐습니다. 컨덴서 마이크라고 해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그 마이크 거치대고요. 마이크를, 어, 이 단, 이 단 거치대고요. 자, 이 안에, 이 안에 이제 제가 구입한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 어, 그동안 한번 열어볼게요. 이왕 하는 거 좀 뭐 좋은 거를, 뭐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걸 하기 위해서 컴맹인 제가, 컴맹인 제가, 컴맹이기도 하고 뭐 이런 거는 전혀 아는 바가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네이버, 뭐 가능한 구글, 가능한 모든 것들을 다 검색을 해가면서 찾은 물건입니다. 이 제, 제대로 제가 잘한 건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에는 이게 포커스라이트, 포커스라이트를 샀습니다. 그 오디오, 오디오 뭐라고 하죠? 오디오 뭐라 하던데, 예, 뭐 그런 스칼렛 솔로, 스칼렛 솔로고요. 여기에 이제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건데요. 어, 왠지 좀 그러네요. 여기가 좀 이렇게 허술해요. 이런 영상을 하울 영상이라고 하나요? 예. 하, 너무 뭔가. 자, 앉아서 하겠습니다. 앉아서 하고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자, 이렇게 생겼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여러분 이게 마이크입니다. 예쁜가요? 어떤가요? 엔티, 엔티 원 다시 에이라는 마이크예요. 뭐 그냥 저는 검정색보다는 약간 은색이 난 것 같아요. 뭐 주머니네요. 되게 허접한 주머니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선이 들어있죠? 아, 이건 케이스가 따로 없구나. 케이블이, 케이블이에요. 케이블 연결하는 케이블이 있고요. 근데 다른 것들 보면은 되게 싼 가격에, 싼 가격에 하드 케이스까지 들어있던데 이거는 뭐 그렇게 뭐가 비싼 제품, 이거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제가 이거 이 세트를 이십칠만 원 주고 샀는데 이십칠만 원짜리 치고는 케이스도 없고 굉장히 좀 싸구려 같은 느낌입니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 우와, 쏟아졌다.
이게요, 이게 숏 마운트라고 하나요? 숏 마운트가 생각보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생겼고요. 자, 이제 이거랑 이거랑 연결해서, 어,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여러분 굳이 그 장착대 있잖아요. 장착대를 로데 거를 샀어요. 왜 로데 거를 샀냐면, 이거 여러분 되게 비쌉니다. 이거 십사만 원인가 해요. 근데, 근데 다른 장착하는 거 보면은, 어, 보통 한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그 정도면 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정말 고민하다가 이걸 고른 이유는, 어, 이게 생각보다, 이 숏 마운트가요, 생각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이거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거. 그래서 어떤 거 후기들을 읽어보니까 이게 뭐, 처음에는 이게 뭐 시간이 지날수록 헐거워지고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래도 로데 거니까 로데께 가장 잘 이거를 지-, 지지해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거를 장만했습니다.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거 되게 좋네요. 역시 여기 기스가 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스프링이, 저는, 저는 옛날에, 옛날에 그 스탠드를, 이런 식의 스탠드를 쓴 적이 있어요. 근데 스프링이 이렇게 쓰리엠 건데 이렇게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게 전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산 이유는 같은 로데 거이기도 하지만 스프링이 보이지 않아서 사, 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되게 예뻐요. 네, 뭐, 뭐 그 정도 값을 줬으니까 있겠죠? 왠지 설명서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뭐 장착하면 되는 건가? 자, 여러분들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하나요? 이게 그 스칼렛 솔로인데요. 스칼렛 솔로. 자, 작아요, 되게. 굉장히 작고 사진으로 봤을 땐 예뻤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와, 진짜 작네. 훨씬 작네요. 포커스라이트? 포커스라이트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저 이거 제 사무실에다 이거 설치해놓으면 진짜 스튜디오처럼 보일 것 같은데요. 그러면 라디오 디제이 해야 되겠는데요. 제가 여러분 책 읽어드리는 거 할까요? 제가 여러분들이 제 목소리가 좋다고 하시니 제가 좋아하는 책을 읽어드리는 건 어떨까요? 월든? 그래서 마이크를 연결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런 마이크는 뒤집어서 달던데 생각보다 마이크가 크네요. 근데 이게요, 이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팝, 이게 뭐라고 하죠? 팝필, 팝 필터? 팝 필터인가 이게? 이, 이거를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거는 요걸 돌리면 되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노래를 하는 거잖아요. 아, 노, 노래가 아니지. <laughs> 제가 노래하는 게 아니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근데 마이크가 여기 여러분 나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돌리는 거. 이거를 여기다가 꽉 껴줬습니다, 여러분. 아우, 혹시 모르니까 계속 조이게 되네. 꽉 끼고요. 됐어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매달, 매달 거잖아요. 이렇게 매달 거니까 고정을 시켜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책상 사이에다가요, 이거를 넣고요. 이걸 돌리는 거예요. 아, 구멍을 뚫어서 할 때는 이걸 쓰고요. 어, 근데 구멍을 뚫어야 될 것 같은데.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책상이 아닌데. 이렇게 해서만 이게 지지가 되나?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여기다가 할 거거든요. 좀 치울까요? 여기다가 이거를 설치를 할게요. 얘, 얘를 놓고, 그래서 이렇게 돌립니다. 얘를 여기다가 꽂아주는 겁니다. 근데 요렇게인가? 근데 이거를 고정해주는 게 없나? 이게요. 이게 아니라 이게 마이크가 여기가 아니고 이거를 고정을 시키는 거니까요. 이게 돌아가야 돼. 이게, 이게 반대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이게 뒤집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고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 하, 다 맞는데 이거를 만약에 돌리면 아 빼서 여러분 이걸 뺐습니다. 원래는 이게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끼고 어후, 네. 어떻게 했었지 처음에? 이게 들어가야 맞거든요? 벌려야 되네. 벌려야 되네. 벌려야 되네. 여러분 됐습니다. 앞뒤를 바꿨어요. 잠깐만, 떨어졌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먼저 요거를요, 요 안에다가 이걸 해줘야 되거든요. 이 안에다가 이거를 꽂아서 구멍. 자, 이거 이렇게 가고요. 이쪽에 떨어진 걸 주워서 여기다 놓, 꽂고, 이거를, 아니 왜 이렇게 반대로 돼서 나오지 왜 뒤집어서 왔는지 모르겠네요. 힘들게 세게, 최대한 세게 조여주고요. 자, 이제 마이크를 장착하겠습니다. 마이크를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다가 마이크를 돌려야 돼요. <laughs> 잠깐. 아, 얘가 지금 너무 힘이, 힘이 많아서, 아, 설마 이렇게, 아, 이걸 하고, 잠깐, 이거를 하고 할걸. 여러분, 이게 꽤 무겁거든요. 이걸 먼저 끼고 했어야 되는 건데, 어씨, 안 들어가. 걸려, 걸려, 걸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어. 이거 안 되고요. 다시 빼. 이걸 다시 빼요. 그래서 마운트를 해서 다시 붙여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따 돌릴 때 엄청 힘들겠네. 여러분, 이게 마이크가요, 생각보다 무거워요. 되게. 이렇게 하고 이거를 빼는 거죠. 이거를 먼저 들어서요, 얘를 좀 치우고 치우고 얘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걸 먼저 장착을 시키는 거죠, 얘를. 예, 두 개를 결합을 시키고, 얘도 너무 돌아가니까 결합을 시켜주고 됐어요. 이거를 이제 여기다 장착을 하는 거죠. 이렇게 얘를 먼저 해주고, 자, 다시 얘가 여러분 스프링이 내재되어 있는 거라서 되게 힘이 세요. 제가 힘을 줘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팔로 누르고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할 겁니다. 아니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해야죠. 아, 참 이게 맞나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꺾어, 꺾어야 되네, 이거를. 다시. 이렇게, 예. 이렇게 꺾어서. 힘들다. 꺾어서, 꺾어서 이거를 하고. 그래도 여러분, 제가 이걸 하는 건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렇게 이걸 꺾어 놓고요. 제대로 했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놓을 거예요. 벌려서. 잠깐. 힘이 필요해, 힘이. 벌려야 돼. 여러분, 이것도 무거운데 얘까지 제가 씨름을 하느라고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자, 얘 다시. 어, 안 돼. 손이 부족해. 어, 진짜 깨지겠네. 자, 이거를 <laughs> 밀리면 어떡하니. 자, 이렇게 놓고요. 아, 돌려야 돼. 한두 바퀴만 돌리면 돼. 여러분, 손이 부족해요. 아, 안 되겠다. 아, 이거 놓자. 이거 놓고 믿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을 걸 믿고 돌려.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꽉 조이면 되는데, 아씨, 너무 쪼였나봐. 좀 올려야 되는데. 요 정도. 요 정도면 되겠죠? 자, 요렇게. 아, 왜 꺾어지지? 그리고요, 꺾어지는 거는, 오! 여러분, 이게 달렸습니다. 이게 달리니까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꺾여 있는 거예요. 이게 관절이. 원래 이렇게 제가 힘으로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무겁다는 거죠. 숏 마운트까지 장착한 이 상태가, 오, 되게 자연스러워요. 이제 무게감이 있고. 여러분, 아무튼 됐습니다. 제가 장착한 마이크예요, 마이크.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관절 꺾어서 쓸 수 있는 거니까 팝 필터는 이렇게 쓰면 되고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이크를요. 어, 이제 방송국인데 이거? 이게 되게 무겁네. 이렇게 당겨오면 되고, 가까이서 말할 때는 마이크를 꽂아서 요거를 요렇게 이제, 야, 이게요, 그 이 선으로 마이크 지저분하니까 선이 찍찍이까지 줬어요. 이렇게 잘 붙여서 하라고. 로데, 로데 걸로 이렇게 찍찍이를 붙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되게 잘 돼 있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는 변호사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많은 시간을 들여서 드디어 컨덴서 마이크를 구입하고 장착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저는 뭐 태어나서 녹음실에 가본 적은 없는데 왜, 왠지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자, 꽤 멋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요, 밑에까지. 그리고 쭉 당겨오기도 합니다. 이 정도까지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얘기를 하면, 얘기를 하면 이제 수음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제가 그 사무실을 <laughs> 지금 스튜디오화를 하고 있, 있는데요. 예, 여러분 앞으로 그 아변 라이브 제가 좀 라이브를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하려고 합니다. 같이 얘기하시, 얘기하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는 거 질문하시고 저도 여러분들이랑 재미있게 소통하는 그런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이거 보니까 라디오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원하시는 게 있으면, 원하시는, 어, 컨텐츠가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예, 재밌는 라디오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메일이 왔, 왔습니다.
요즘 제 사무실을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우체국 택배 아저씨. 뭐가 왔을까요? 어? 변호사 신분증이 왔습니다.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변호사 신분증이 도착했습니다.